어느 남자의 60번째 생일이었다. 싸움과 다툼으로 얼룩진 40년간의 긴 결혼 생활 뒤였다. 그날 밤 그는 집으로 돌아왔다. 그런데 그가 집 안으로 들어섰을 때 그의 아내가 선물로 아름다운 넥타이 두 개를 준비해서 기다리고 있었다. 그는 놀랐다. 그는 아내에게서 그런 것을 전혀 기대하지 않았다. 그녀가 넥타이 두 개를 선물로 마련해서 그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었다. 그는 매우 행복해서 말했다. 저녁 식사는 만들지 말아요. 1, 2분 안에 준비를 할 것이니 시내 가장 훌륭한 레스토랑으로 갑시다. 그는 목욕을 하고 준비를 했다. 그리고 아내가 준 넥타이 중 하나를 메었다. 그의 아내가 바라보더니 소리쳤다. 뭐예요? 당신은 다른 넥타이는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건가요? 다른 넥타이는 만족스럽지 않다는 거예요. 사람은 한 번에 하나의 넥타이밖에는 멜 수가 없다. 그러나 그가 어느 넥타이를 매든지 같은 일이 일어났을 것이다. 그것은 다툼과 싸움의 오래된 습관이다. 그녀는 날마다 싸울 거리를 찾았을 것이다. 그리고 그녀는 항상 성공했을 것이다. 찾으려고 마음먹으면 얼마든지 발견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것을 기억하라. 그대가 무엇을 찾든 그것을 발견할 것이다. 세상은 무척 넓고 존재는 풍부하다. 그러니 그대가 무엇을 찾는데 정말 예민하기만 하다면 결국 그것을 찾고야 말 것이다. 때때로 그녀는 남편의 외투에서 머리카락을 발견해냈다. 그리고는 그가 다른 여자와 어울렸다고 싸움을 걸었다. 그러나 한 번은 일주일 동안 잘못된 것을 찾을 수가 없었다. 그녀는 찾고 찾았지만 싸움 걸 구실이 없었다. 그래서 일곱째 날 남편이 돌아왔을 때 그녀는 가슴을 치며 울부짖었다. 당신은 파렴치한이에요. 당신은 지난번 여자와의 관계를 끊고 이젠 대머리 여인과 함께 돌아다니지요. 그 마음은 항상 싸울 이유를 찾고 있었던 것이다. 웃지 말라. 이것은 그대의 마음에 관한 것이다. 웃음으로써 그대는 단순히 그대 자신을 속이는 것이다. 그대는 생각할지 모른다. 이것은 다른 어떤 사람의 일이라고. 아니다. 이것은 그대 자신에 대한 것이다. 마음은 선택을 하며 언제나 문제를 선택한다. 선택과 함께 문제가 따라오기 때문이다.